안녕하세요. 서울 답십리점집 천상신궁입니다. 오늘은 양력 구월 운세 말씀을 드리는데 토끼띠 말씀드릴게요. 토끼띠 분들이 구월 달에는 대인관계에 있어서 좀 처신을 잘 하셔야 됩니다. 인간으로 인해서 골치 아픈 일이 있고 또 그거로 인해서 고민하는 일이 생길 수가 있고 또 부부간에 이성간에 직장 동료들 간에 마찰이 있을 수 있는 부분, 또 알게 모르게 상처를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처신을 조금 잘 하신다 그러면은 구월달을 잘 넘기실 수가 있습니다. 어, 나이별로 보면은 서른아홉 정묘생, 정묘생 같은 경우에는 직장의 변동, 있는 자리가 좀 시끄럽고 부딪히고 또 힘들다 그러면은 변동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. 변동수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변동을 하시는 게 좋아요. 또 본인이 사업을 하고 계신다 그러면 있는 자리가 안 된다 그러면 자리를 좀 한 번은 바꿔주시는 게 좋고 또 아니면 업종을 바꿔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직업의 변동이 따라오는 시기고 또 내가 새로운 일을 또 추구할 수 있는 그런 달이 될 수가 있고요. 또 사업이나 영업 장사하시는 분들 좀 막혔던 골수가 좀 풀어져 갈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습니다. 금전적인 거는 좀 열릴 수가 있는데 다만 과다하게 투자를 한다던가 또 횡재를 바라고 움직이는 거는 좀 힘들다 소리가 나오니까 잘 생각하셔서 진행을 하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부부간에 이성간에 시비 다툼이 있을 수가 있고 시비 다툼으로 연결이 되면은 사고, 관재로 연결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만 조심하신다 그러면은 서른아홉 정묘생 같은 경우에도 구월달을 좀 잘 넘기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시운하나 을묘생, 직장의 변동, 뭐 직장운, 또 사업장 변동, 사업운, 또 우리가 문서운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좀 좋게 작용을 하는 좀 상승해서 올라가는 운대에 들어와 있습니다. 그리고 시은하나 을묘생 같은 경우에는 인간의 배신수가 따라오기 때문에 사람을 잘못 만나면 금전적 손해를 볼 수가 있고 또 뒤통수를 맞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사람을 만나는 데 있어서는 신중하게 만나시는 게 좋습니다. 그게 이성이 됐던 간에 동성이 됐던 간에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. 뭐 사업적인 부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조금 조심을 하신다 그러면은 어, 잘 넘기실 수가 있고요. 또 너무 무리하게 뭐 투자를 한다던가 횡재를 바라고 움직인다 그러면은 손재수가 따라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투기성 있는 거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. 또 우리가 사고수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몸이 안 좋으신 분들은 미리 몸을 챙기시는 게 좋고요. 또 내가 아무리 건강하다고 하더라도 수에서 안 좋을 적에는 사고로 연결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싱글이신 분들 이성의 운은 들어와 있습니다. 이성운은 열리기 때문에 이성을 만날 때는 궁합을 보고 만나신다 그러면은 본인한테도 좋은 상황이 될 수가 있어요. 시운하나 을묘생 분들도 구월달 안 좋은 것만 잘 피해 가신다 그러면은 금전운은 열리는 운이 들어와 있으니까 노력하시면 구월달 좋은 운대로 갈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육십삼 세 계묘생, 금전의 운이 열리는 시기고 문서의 운이 열리는 시기예요. 뭐 금전이 답답했던 분들, 그리고 사업이나 영업 장사 하시는 분들, 금전이 순환이 안 돼서 힘들었던 분들, 금전의 운이 열리는 시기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변화 변동이 따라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직장 변동이 안 됐다던가 또 사업장, 영업장, 그 다음에 뭐 집 변동이 안 됐던 것들이 변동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구월달을 잘 활용을 하신다 그러면은 변동도 가능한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육십삼 세 계묘생 분들이 이게 자손의 풍파가 따라올 수가 있어요. 자손이 하는 일이 안 풀린다던가 또 일이 막힌다던가 집안이 시끄럽다던가 이런 상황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자손을 조금 둘러보시는 게 좋고, 또 자손으로 인해서 상처를 받을 수 있는 부분, 또 금전적 손해가 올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살펴보시는 게 좋고, 그리고 사고수, 관재수가 따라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 몸을 잘 챙기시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칠월생이나 팔월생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 건강을 챙기시는 게 좋습니다. 괜히 사고로 연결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게 몸을 쓴다던가 또 장거리 여행을 한다던가 하시는 거는 좋지가 않고요. 또 우리가 이제 수가 안 좋을 적에는 뭐 상가집 같은 데는 안 가시는 게 좋습니다. 상가집에 가게 되면 방편을 하고 가시던가 아니면 갔다 와서 방편을 하시는 게 본인한테 좋지, 몸수가 안 좋을 적에는 우리가 상가집 갔다 와서 몸으로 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잘 풀어놓고 가신다 그러면은 육십삼 세 계묘생 분들도 구월달을 잘 넘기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일흔다섯 신묘생, 이게 변화 변동이 따라오는 시기예요. 뭐 집의 변동이라던가 앉은 자리 변동이라던가 뭐 새로운 터전으로 움직여주는 이런 이게 변화가 따라오는 시기다. 그동안 안 됐던 것들이 조금 풀어져 갈 수 있는 그런 운때에 들어와 있고요. 또 문서 운이라던가 내가 투자했을 때 득이 될 수 있는 또 운이 들어와 있습니다. 좀 운때에서는 상승세를 타고 가는 운은 들어와 있지만 대인관계에 있어서 마찰이 있을 수가 있고요. 괜히 내가 금전거래 하시면 손해를 보는 상황이 될 수가 있고, 또 우리가 동업이라던가 이게 계약권이라던가 이런 거에 있어서는 이게 틀어지는 상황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조심을 하시면은 인간의 배신이라던가 금전의 손실 이런 것들을 피해갈 수가 있습니다. 내가 무작정 그 사람을 믿고 따라갔다가는 손해를 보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어떤 거를 갖다가 계약을 하거나 또 그 사람한테 투자를 할 적에는 정확하게 알고 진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집안에 우환이 따라오는 시기고, 또 집안에 우환이 따라오면 우리가 이제 상을 당한다던가 돌아가시는 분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상문을 싹 걷어놔야 편안하게 갈 수가 있고 몸으로 칠 수 있는 것들을 걷어낼 수가 있기 때문에 일흔다섯 신묘생 같은 경우에는 집안의 상문이라던가 본인의 몸이 안 좋다던가 이럴 때는 특히 조심을 해야 되고, 또 건강을 체크를 잘 하신다 그러면은 금전적인 운이라던가 문서 운이 상승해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어, 제가 오늘은 토끼띠 양력 구월 운세 말씀을 드렸는데요. 토끼띠 분들이 구월 달에는 좀 이렇게 대인관계에 있어서 좀 이렇게 부딪히고 마찰이 있을 수가 있고, 또 사람들한테 내가 상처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나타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안 좋은 부분들을 미리 알고, 또 그런 상황이 있다 그러면 미리 조심하고 또 미리 막고 가신다 그러면은 토끼띠 분들도 양력 구월달 잘 넘기실 수가 있습니다.